네, 오늘 우리가 스가랴서 말씀을 일 장을 읽었죠. 어, 앞으로는 어, 기도하는 가운데 이 스가랴서 말씀을 한 장씩 한 절씩 강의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야겠다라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왜 스가랴서인가? 왜 스가랴서인가? 스가랴서가 쓰여진 목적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예레미야 선지자 예언 그대로 칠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었는데 성전을, 무너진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거예요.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 들려오는 메시지가 스가랴의 입을 통해서 들려오는데 거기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곳곳에 스가랴서 일 장부터 십사 장 곳곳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황폐해진 이 조국 땅에 와가지고 마음이 정말 힘들잖아요. 내 집터가 다 무너져 있고 예루살렘 성전 불타서 다 무너져 있는 그곳을 다시 재건할 때 그 마음이 어떻게 힘들겠습니까? 그들에게 다시금 소망을 주는 메시지가 스가랴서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이 시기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이 스가랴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저께 코로나가 몇 명이 걸렸는지 혹시 아세요? 이제 관심 없으시죠? 삼만 명 육박하려고 합니다. 다시 또 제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 팬데믹에서 지난 유월 달에는 어떻게 됐어요? 엔데믹이라고 했어요. 이제 끝났다. 모든 것을 다 오픈해버리고, 그쵸? 그런데 뭐 다시 뭐 유행을 하더라도 우리는 이제 관심이 없잖아요. 그쵸? 자, 이 엔데믹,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다시 뭐 확산되고 있지만 이제는 모든 일상들이 정상으로 다 오픈되어 있는 이 시기 가운데 우리가 무엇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 이거예요. 마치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와가지고 다시 재건하고 일상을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그 시점이 아, 지금과 똑같이 부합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스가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달 동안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스가랴 첫 번째 시간이니까 약간 개관을 말씀을 드리면 스가랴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세요? 스가랴 선지자.
자막을 보시면 스가랴 선지자의 이름의 뜻은요, 굉장히 기억하기가 쉽습니다. 왜 그렇죠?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얼마나 좋은 뜻일까요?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뭐 다 된 거 아닐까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요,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힘썼던 다른 선지자가 또 있었어요. 동시대 사람. 그 사람은 학개 선지자입니다. 학개 선지자와 동시대에 같이 사역을 했어요. 그런데 학개는 성전 재건에 더 힘을 많이 쏟아 부었어요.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는 그 가운데 소망을 막 불러일으키는 사역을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예레미야 선지자 예언 그대로 칠십 년 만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을 하는데 한 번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몇 번에 걸쳐서 돌아오죠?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귀환을 하는데 첫 번째 귀환을 지도했던 지도자가 스룹바벨입니다. 그 사람 스룹바벨이 지도해가지고 귀환할 때 함께 왔던 제사장 중에 하나가 스가랴, 스가랴. 그가 선지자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이요. 시작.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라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여기 보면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스가랴가 사역을 시작한 그때 왕이 다리오 왕이라는 이름까지 직접 언급하시고 그 왕이 재위를 했는지 이 년밖에 되지 않았을 때라는 것, 팔 개월 됐을 때라는 것, 아주 구체적으로 시기를 명시하고 있다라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다 그게 무슨 뜻이 있을까요? 다리오 왕이 누구인지 성경에 익숙하지 않은 뭐 분들 잘 모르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셨을까? 역사적 사실이란 뜻이겠죠. 그렇죠? 그것을 연대기 표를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주보에도 제가 실어드렸죠. 연대기 표에 보면은 일단은 밑에 이렇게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주홍색 띠가 쭉 가고 있죠. 자, 이것이 바로 그때 통치하고 있었던 제국의 이름입니다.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침공해가지고 앗수르가 침공해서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두 개로 갈라지거든요. 솔로몬 왕 이후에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으로 갈라져가지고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을 비씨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죠. 그리고 그 앗수르를 점령한 나라가 있는데 바로 노란색 그 띠 보시면 예, 바벨론이 이 앗수르를 멸망시킵니다. 그리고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마저 멸망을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예루살렘 성전이 다 불타서 무너지게 되는 거고 모든 집들은 초토화가 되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몇 남은 사람들까지 전부 다, 남과 북 전부 다 해서 포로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때 예레미야가 이와 같이 예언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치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 절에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예언하셨어요. 너희들 지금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지만 칠십 년 후에는 다시 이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바벨론은 그러면 누구에게 멸망을 당하느냐? 다시 그 표를 돌려주시죠. 넘겨주시면 파란 색깔 그 기간이 길죠. 그게 바로 메세바다, 아, 바사, 메데바사라고 해서 그게 다른 말로 페르시아입니다. 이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게 되죠. 자, 그 페르시아는 누구에게 멸망을 당하느냐? 로마 제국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이 로마 제국이 임했을 때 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느냐? 예수님이 오시게 되는 거예요. 그 시기의 변천사를 연대기로 보여드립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저 파란색 연대기 그 땅 페르시아 초대 왕이 누구였느냐? 고레스 왕이었어요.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하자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감동이 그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그가 어떤 일을 벌이느냐? 고레스 칙령이라고 해가지고 마치 왕의 조서를 딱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유대인들아, 너희들의 고국으로 돌아가라. 즉시 돌아가라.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돌아갈 그 지참금까지 다 챙겨줘요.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돌아가서 너희들이 무너진 성전, 너희들이 믿는 그 신을 섬길 수 있는 성전을 재건하라. 고까지 명령합니다. 할렐루야 아니에요? 어떤 선지자, 어떤 무슨 의병에 불싸서 어떤 열사가 나타나가지고 나를 따르라, 그게 아니고 진짜 이방 사람이, 하나님의 하자도 모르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감동을 입어가지고 이 고레스의 칙령을 발휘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리오 왕 제이 년 팔 개월이라는 역사를 명시하셨잖아요, 하나님이. 그런데 고레스의 칙령이 역사적으로 발굴돼 가지고 영국의 대영 박물관에 보존되고 있는 거 아십니까? 바로 이거예요. 사진 제가 준비해드렸죠? 저게 대영 박물관에 지금 전시되고 있습니다. 사이러스 실린더라는 것입니다. 영어로, 영어명이. 그게 바로 고레스 칙령이에요. 저기에 보면은 바로 뭐라고 표기가 돼 있냐면 너희들은 돌아가서 너희들이 믿는 신의 성전을 세우라 라고 표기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참으로 놀라운 것은요, 정말 하나님이 이런 이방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 내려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만이 아니라 이방 사람도 움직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는지 아세요? 고레스 칙령을 딱 볼 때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방 사람들까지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성경이 바로 그런 시대적 배경을 하는데 이 사이러스 고레스 왕이 아까 그 표를 다시 보시면 오백삼십구 년에 이 칙령을 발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리오 왕이 세워지는데 다리오 왕하고 고레스 왕하고 밑에 보면 검은색 표에 뿌이표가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거기에 보시면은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은 이대 왕이 있어요. 캄비세스라는 왕이 있는데 사실 어떤 역할 없었습니다. 그냥 전쟁에 나가서 일찍 죽어요. 팔 년 만에 죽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아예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세 번째 왕이 다리오 왕이 이제 즉위를 하고 세 번째 왕이 즉위하고 나서 이 년이 지나고 이 년 팔 개월이 지나고 나서 스가랴가 활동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이 고레스 왕이 칙령이 발의하고 나서 스가랴가 활동할 때 몇 년의 시간이 흘렀느냐? 저 위에 파란색 보이시죠? 위에 파란색 표를 보시면은 비씨 오백이십 년에 고레스 다리오 이 년 팔 개월 때 스가랴가 시작을 했는데 그 스룹바벨의 성전이 완공되기까지 보면은, 아, 그게 아니죠. 예, 고레스 칙령이 발의된 게 오백십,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노란색이 잘 안 보여요. 예, 오백삼십구 년에 고레스가 칙령을 발의했다고 했잖아요. 너희들 고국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나서 약 십구 년이 지나고 나서 스가랴와 학개 선지자가 성전 재건을 위해서 이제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왜 흘렀느냐? 왜 그들이 다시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했느냐? 오자마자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십구 년째 이십 년이 다 돼가지고 멈춰서 버린 거예요. 성전을 짓다가 멈춰서 버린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온통 무슨 생각이냐면 성전 중심이거든요. 유대 사람들은. 무너진 이 성전을 빨리 재건해서 빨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우리 모든 일상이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는데, 근데 사분오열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서로 갈등이 일어나고 싸우다 보니까 사분오열이 일어나가지고 성전을 짓다가 멈추게 된 거예요. 그, 그 마음에 얼마나 자괴감이 들었을까. 멈춰있는 그 상태. 여러분, 우리가 자유로 타고 가다가 헤이리 마을 빠져본 적 있으세요? 그럼 빠져보다 보면은 왼쪽에 아파트 산세에 있는 아파트들 보이세요? 마음이 어떠십니까? 저는 한 십여 년 전부터 그 아파트를 본 것 같아요. 그때 예전부터 올 때마다 아, 그 정말 흉물스럽고 너무 안타깝더라고. 벽돌이 널브러져 있는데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싸가지고 성전을 쌓아야 되는데 모든 일손들이 다 멈춰버리고 성전이 그렇게 흉물스럽게 서 있는 그 모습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자괴감이 들었겠어요. 그 시기에 이 스가랴 선지자가 등장해서 말씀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무슨 말씀을 주셨을까요? 자, 일단은 일 절, 일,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십 년 정도가 지났는데 짓다가 멈췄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음이 허무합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무슨 말씀을 주셨을까요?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위로로 낙심하고 있고 자괴감에 빠져있는 그들에게 위로해 주시고 다시 재건하거라 힘을 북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오늘 읽었던 말씀 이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뭐하였다? 진노하였다라는 거예요. 나라가 망한 것이 단순히 무슨 정치적인 경제적인 실수를 통해서 그렇게 망한 것이 아니라, 무슨 현명한 지도자가 없어가지고 망한 것이 아니라 조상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한 죄 때문에 이 나라가 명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지금 여기까지 오지 않았느냐, 그걸 너희들이 잊었느냐 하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거예요. 왜? 여전히 우상숭배하고 있거든. 성전은 짓고 있지만 여전히 바벨론에서 섬겼던 우상들을 하나씩 가져와가지고 자기 집터에다가 놓고 그러고 있거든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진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초대 왕 사울, 두 번째 왕 다윗, 세 번째 왕 솔로몬, 그 다음에 그의 아들 때 왜 갈라지게 되었습니까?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왔던 그 수많은 첩들이 믿었던 이방 신들이 성전으로 왕궁으로 들어오면서부터 우상 숭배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남과 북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갈라놓으신 겁니다. 멸망당하게 하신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잊었느냐 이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위로가 아니라 진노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스가랴를 통해서 진노하신 하나님을 깨닫게 하면서 결국 무엇을 들려주기를 원하실까요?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뭘까요? 다음에 하시는 말씀은 이겁니다. 바로 나에게 돌아오라는 거예요. 나에게 돌아오라. 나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가 다른 말로 뭐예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Return! Rebuild! 응? 다시, 다시 리턴, 돌아오라는 거예요. 칠월 셋째 주, 이제 하반기가 본격적으로 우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하반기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그리고 또 전교인 수련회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 바움교회 주신 하나님 메시지는 뭐냐면, 여러분 회개하라. 회개하라. 좀 힘이 나는 말씀, 좀 위로의 말씀, 그런 은혜의 말씀을 들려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하라라는 말씀을 이 하반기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무엇을 그러면 회개해야 될까요? 무엇을 회개해야 될까요? 다음 자막을 보시면 이거예요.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죄를 회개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회개하라? 죄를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절에 너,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하시면서 그냥 진노가 아니라 앞에 부사가 붙었어요. 뭐라고요? 심히, 심히. 영어 성경에 보면 very angry라고 나와 있습니다. very angry. 여러분, 그런데 히브리 용법은 우리말이나 영어 용법이랑 달라요. 강조할 때, 더 뭐, 더 비교해서 강조할 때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very angry가 아니라 angry angry예요. 진노하였다, 진노하였다예요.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합니다. 더 최상급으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angry, angry, angry예요. 진노하였다, 진노하였다, 진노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반대로 행복할 때는 어떻게 해요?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렇게 같은 말을 반복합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히브리 성경에 보면 앵그리 앵그리 두 번 진노하였다, 진노하였다 반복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지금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구 년이 지났지만 회복할 기세가 없어. 여전히 우상숭배의 그 제물들을 감춰놓고 있고 여전히 마음은 하나님 성전을 짓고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양갈래 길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셨어요. 한국 교회들 그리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코로나 때 얼마나 예배 드린 여건이 어려웠었습니까? 초유의 사태가 있었죠. 예배가 중단됐었어요. 우리 교회는 인원이 적어서 그래도 예배는 멈추지 않고 드릴 수는 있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러나 뭐 다른 교회들 보면 얼마나 어려웠었습니까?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제가 사역을 했던 지구촌 교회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이 칠십 퍼센트를 넘지 못해요. 예배 회복 숫자가 보면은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를 넘지 못합니다. 그럼 나머지 삼십 퍼센트 지금 어디 있을까요? 그동안에 너무나 편리하게 예배 드렸던 것에 익숙해져 가지고 신앙을 지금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떠났거나. 지금 이런 시기 가운데 우리가 다시 이 엔데믹 시대에 우리가 말씀 중심으로 다시 예배로 다시 기도로 다시 신앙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먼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가? 회개인 줄 믿습니다. 회개하라는 거예요. 몸은 이스라엘 땅에 와 있지만, 몸은 성전에 와 있지만 우리 영혼은, 우리 마음은 여전히 다른 곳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 내게 돌아오라, 회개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 속에 나도 모르게 포로에서 돌아와서도 예루살렘 성전에 자연스럽게 침투했던 그 혼합 종교들의 모습들, 그러한 모습들이 내 안에 있지는 않은지 오늘 이 말씀 앞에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심히 진노하면서 내게 돌아오라. Return to me. Return to me. 그러면 어떻게 하신대요? 내가 너희에게 return to you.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럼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될까요? 무엇을 회개해야 될까요? 반복되는 죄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죄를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까 이 절 말씀을 또 다시 한번 보면은 여호와가 너희에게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나서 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보세요. 제가 빨간 글씨를 바꿨어요. 아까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죠? 내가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빨간 색깔 표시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새롭게 새로운 말씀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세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뭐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까 너희들은 나에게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갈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돌아오면 갈 것이다. 이게 뭐예요? 쌍방향이에요. 쌍방향. 우리만 갔어도 안 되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오셔야 되는 거예요. 쌍방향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말씀을 드리면 회개는 무엇이냐? 회개의 참된 의미가 무엇이냐? 돌아온다라는 것의 참된 의미가 무엇이냐면 여러분 따라해 보시죠. 관계 회복. 다시 한번요. 관계 회복. 관계 회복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 이 쌍방향 돌아오라 돌아갈 것이다. 너무나 큰 은혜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뭐냐면 관계 회복. 아, 정말 제가 아직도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나님, 제가 진짜 실수했네요. 제 입술로 또 상처를 주었네요. 제 행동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했네요. 여기서 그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관계 회복이라니까요. 쌍방향이에요. 내가 누군가를 힘들게 했으면 그 사람에게 가서 나의 잘못을 고백해야 돼. 그리고 돌아오라, 돌아간다. 하나님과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냥 나 혼자 말로 하나님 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끝! 관계 회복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회개가 아니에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회개는 관계의 회복까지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회개. 이런 관계의 회복, 먼저는 하나님과 회복되고 그리고 우리 모든 가족들, 우리 지인들과 관계의 회복의 은혜가 넘쳐나는 우리 바움교회 모든 교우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이게 회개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고 관계 회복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찾아가야 돼요. 그리고 내가 고백을 해야 돼요. 내가 실수했다. 내가 잘못했다. 아, 내가 너무나 잘못 생각했구나. 미안하다. 죄송해요. 그렇지 않으면 조상에게 임했던 그 진노가 너희에게도 닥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날 우상 숭배한 악한 행위들을 회개하고 돌이키라. 그렇지 않으면 그 돌을 너에게도 돌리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정말 이 시대가 정말 엉망으로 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탐심, 정욕, 음란 판치는 세상이죠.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런 악한 마귀가 우리 자녀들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있어요. 훔쳐가고 있어요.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된다는 것이죠. 부모가 정신 차리지 않고 부모가 매일 말씀 묵상하지 않고 기도로 신앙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을 이러한 세상에서 이런 유혹 앞에서 다 빼앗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게 돌아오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스가랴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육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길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가랴의 말씀을 딱 듣고 말로만 하지 않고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할렐루야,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그 우상숭배로부터, 탐심으로부터, 음란으로부터, 정욕으로부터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방향을 잡지 못하고 힘겨울 때, 너무나 내가 짊어진 짐이 무거워서 버거울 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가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 이전에 먼저 회개가 있어야 돼. 그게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것이 너무나 너무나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돌아오는 의미의 진정한 두 번째 의미, 그게 뭐냐면 보십시오. 관계 회복이죠. 관계가 회복이 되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여기까지 가야 돼요. 회개가. 새로워지는 마음으로 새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회개예요. 관계 회복까지 가서 멈춰서는 안 되고 새로워지는 마음, 용서를 구했잖아요. 용서를 받았잖아요. 그럼 이제는 새 마음으로 새 출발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회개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외쳤던 메시지가 뭐냐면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한 자들 다 어떻게 했어요? 새 출발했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다고요. 완전 새로운 마음, 새 출발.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스가랴가 외치는 돌아오라 회개하라 첫 메시지는 사실 우리가 들을 때 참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러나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죄로부터 돌아서서 회개하여서 그동안 무너졌던 내 마음의 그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을 거예요. 진학, 취업, 학업, 건강, 물질, 결혼, 가정에 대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 제목보다 더 중요한 본질적인 핵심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회개 기도예요. 회개 기도. 그리고 그 회개를 통해서 관계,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그리고는 가족과 우리 지인들과 친구들과 이웃들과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냥 회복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회개를 통해서 새로워지는 마음을 얻고 새 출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